네, 이번 토픽은 cloud native입니다. 클라우드 환경에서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고 배포하고 운영하는 방식입니다. Cloud native를 모르시는 분이 과연 있을까 싶을 정도로 cloud native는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토픽일 거예요. 그래서 핵심 키워드 다들 알고 계시죠? 마컨 시대, microservice, 컨테이너, CI/CD, DevOps, 그리고 클라우드 환경이라는 거. 그래서 요 다섯 가지 단어는 cloud native 문제가 나온다고 하면요, 무조건 저 다섯 개를 적어주세요. 꼭 필수입니다. 그 중에서 이 cloud native를 구축했을 때 핵심으로 들어가는 이 아키텍처 기술은 microservice하고 컨테이너, CI/CD 이 세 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전체 서비스를 microservice로 세분화 시켜가지고 이 배포의 성능을 향상을 시키고요. 컨테이너를 통해서 instance 단위로 가상화, 어플리케이션 가상화해서 instance 단위로 확장성을 가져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CI/CD 기술을 통해서 배포 프로세스를 자동화를 해서 전체의 생애 주기를 좀 더 개발의 편의성, 배포 속도 전체적으로 향상시키는 그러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기술 요소는요, 조직 측면에서는 DevOps하고 agile이 강조가 돼요. 그래서 이 DevOps를 통해서 build하고 구현을 협업해서 좀 더 자동화하는 데 포인트가 가 있고요. agile 기법에 최적화된 이런 아키텍처 구조인 microservice 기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키텍처는 이 MSA 아키텍처의 기반으로 microservice 단위로 세분화된 아키텍처가 클라우드에서 가장 크게 돌아갈 수 있는 자원 환경이고, 그 다음에 API 기반의 통신, 그러니까 즉 microservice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것은 각각 개별 서비스에 대한 이 API로 REST 통신으로 좀 최적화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아키텍처를 개발하기 위한 12factor 앱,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코드 형상 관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나와 있는 이 12가지의 개발 방법론이 있어요. 12가지 factor가 있어요. 그래서 이 factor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인프라는 가상화를 하기 위한 컨테이너, 그리고 전체 클라우드의 가상화 인프라를 관리하기 위한 Kubernetes, 그리고 단일 소프트웨어가 여러 가지의 instance로 공유해서 사용 가능하기 위한 multi-tenancy, 그리고 배포를 자동화하기 위한 CI/CD 기술, 이런 기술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요소 기술들 체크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cloud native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클라우드에서 구축된 저희 개발 및 운영 환경이에요. 그러면은 이 문제는 클라우드에서 가는 게 아니라 이제 클라우드를 어떻게 좀 더 조직에서 사용할까에 대해서 성숙도, CMMI 기반의 성숙도가 있어요. 그래서 0, 0은 이제 막 클라우드를 시작한 단계부터 1, 2, 3에서 cloud enabled에서 클라우드를 지원하는 수준에서 사용하는 애플리케이션이고, cloud optimized, 그 cloud native 형태로 개발하지 않고 더 많은 클라우드 기능들을 좀 더 사용하고 있는 단계. 네, 마지막에 cloud native 단계는 클라우드의 모든 기능을 활용하고 있는 단계에서 이 성숙도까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크로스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클라우드 환경, 마컨 시대, microservice, 컨테이너, CI/CD, DevOps 요 키워드 5가지 꼭 기억해 주세요. 네, 이상 클라우드 네이티브였습니다.